다음 역은 반월당, 반월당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이번 역은 반월당, 반월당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문양, 영남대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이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.
This stop is 반월당, 반월당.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, line number two.
前方到站是
반월당, 반월당站。
次は반월당、반월당駅です。
대구 향교, 봉산문화회관, 반월당 지하쇼핑, 매일신문사
쪽으로 갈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려야 합니다.